모타가 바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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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터입니다. 에이유테크사의 M twenty MAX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모델의 최고의 강점은 모타가 바팡 모터입니다. 이 가격으로 나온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금액입니다. 삼성 배터리 이십 인치 삼 점 영 모델입니다. 앞에 쇼크도 말랑말랑하게 잘 먹습니다. 치수가 넉넉한 크랭크. 드레일러는 투원이 시마노 티제트, 그리고 바팡 모터. 말 안 해도 유명한 거 아시죠? 쇼바 오른쪽 왼쪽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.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 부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스프링이 줄어들어요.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늘어납니다. 그러면 더 푹신푹신한 거죠. 여기가 이렇게 나사선으로 돼 있어서 나사선이 잠긴다고 보시면 되죠. 왼쪽 오른쪽 같은 거리를 맞춰주는 게 낫겠죠. 배터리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누른 다음에 열립니다. 본체로 들어가는 전원선을 빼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이탈이 됩니다. 지금 이 모델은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삼성 셀 배터리라고 적혀 있네요. 장착하는 방법은 뒤에 있는 레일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여기 핀이 나옵니다. 핀이 나오면 당기고요. 핀이 나오면서 이 배터리를 on을 해주는 겁니다. 꽂혀 있고 on으로 돌려놔야 됩니다. 돌린 상태에서는 키는 안 빠지고요. 위에 전원 확인. 배터리가 네 개 중에 세 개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밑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여기 왼쪽엔 배터리 눕고 여기는 뭐 와트라고 돼 있네요. 중간엔 속도계 파스 일, 이, 삼, 오까지 올라갑니다.